오늘 정보팀 내에서는 영국 학술지 랜싯에서 러시아 코로나 백신이죠. 스푸트니크를 인정했다. 이런 내용이 장전에 퍼지면서 녹십자와 셀마 테라퓨틱스가 약간 움직였습니다. 먼저 녹십자를 보시면 러시아 백신의 CMO 계약 체결설이 돌았고요. 그 내용은 다음 주에 러시아에서 공식 발표한다. 그리고 이 백신은 두 번이 아닌 한 번에 백신 성능이 나온다. 뭐 이런 내용으로 장전에 돌아서 녹십자는 장 초반부터 뭐 피봇 2차까지 일단 강하게 올랐다가 전체 장이 밀리니까, 그리고 내용이 확인이 안 되니까 같이 밀렸는데 이 종목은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걸 일단 염두에 두시고요. 오늘 셀마 테라퓨틱스도 한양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내용이 좀 공교롭게 이런 내용입니다. 리포트 내용이 기업 소개는 러시아 의약품 개발 기업, 그리고 뭐 여러 의약품도 소싱할 계획이 있다는데 거기에 덧붙여서 스푸트니크 판권을 셀마가 가지고 있다는 미확인 정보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셀마도 아침에 잠깐 움직였는데 이거 역시 장 전체가 밀리니까 같이 밀렸고요. 아침 7시 57분에 조선일보에서 러시아 백신 관련 기사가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국제학술지 영국이죠. 랜싯에 91% 예방할 수 있다. 뭐 허가 신청이 들어갔다. 이런 내용이 나온 거고요. 뭐 이것 때문에 관련주를 찾고 이트론과 EID가 움직였는데 워낙 저가주라 이 종목은 저희가 추천드리기가 좀 힘들고요. 그리고 추가 기사로도 EU가 백신 도입에 대한 뭐 검토, 뭐 승인 가능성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, 조만간 우리나라도 가뜩이나 백신이 부족하니까 러시아 백신을 도입할 수 있지 않냐. 아직까지는 정책 당국에서 뭐 긍정도 부정도 크게 하는 건 아직 체크가 안 됐습니다만 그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. 셀마 테라퓨틱스는 악성 그 루머가 좀 많이 돌고 있는데 중요한 건 리포트죠. 한양증권 오병영 애널, 유명한 애널이죠. 이 양반이 셀마에 대해서 리포트를 낸 걸 보면 셀마의 시중에 도는, 증시에 도는 악성 루머는 뭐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일단 러시아 의약품은 셀마를 통해, 그러니까 이런 그 리포트 제목 때문에 판권이 셀마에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내용이 돌고 있는데 그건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. 그건 추후 저희가 보완을 해서 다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